CBS가 신천지를 아웃시킨 진짜 이유. 취재 원칙 중 하나인 삼각 확인은 미국 언론에서 가장 크게 강조하는 관행으로 한 취재원에게만 의존해서 기사를 쓰지 말라는 원칙이다. 이는 확인되지 않은 사실 보도를 줄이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 보도를 위해서이다.
김 기자님, 이 기사 내용 상대편 쪽에 사실 확인하신 거죠?
그럼 기자라면 그건 기본이지.
지난 이천십일 년께 기성교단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대표적 방송인 CBS는 자회사인 노컷뉴스 등을 동원해 전투적으로 신천지 아웃 운동을 시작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계열인 국민일보도 신천지 교회에 대한 반대 운동을 대대적으로 펼쳐오고 있다.
기독교단에서 신천지를 아웃시켜야 합니다. 전쟁입니다, 전쟁!
이러한 기독교 관련 언론이 공식적으로 특정 교단을 상대로 반대 운동을 실시하는 경우는 대한민국 교계 사상 유례가 없는 일로 평가된다. 그렇다면 CBS의 신천지 아웃 운동은 삼각 확인에 의한 정당한 운동일까?
고객님, 주문하시겠어요? 네, 아메리카노 한 잔.
아, 이해가 안 되는군요. 아, CBS에서 왜 그렇게까지 하는지.
교회에서 그러는데 신천지가 반사회적 집단이고 가정 파괴범이라서 그러는 거래요.
아니에요. 제 친구도 신천지 다니는데 아, 그 집은 부부가 얼마나 잘 사는지 몰라요. 사람도 성실하고 선행봉사도 많이 하던데요.
사실은 우리 친정언니도 신천지 다니는데 아, 형부랑 알콩달콩 얼마나 잘 사는지 몰라요.
주목할 점은 신천지 교회에 대한 일부 기독교 언론들의 이러한 맹렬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사법당국이나 종교와 관련 없는 일반 언론들의 반응은 거의 전무하다는 점이다.
박 기자, 기성교회가 신천지를 왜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혹시 알아?
아, 거기? 나서지 마. 기성교회가 밥그릇 뺏기니까 그러는 거지 뭐. 내가 알아본 바로는 법적으로 하나 문제 없어. 알고 보면 신천지가 오히려 사회의 선행과 봉사를 더 많이 해.
지난 이천칠 년 MBC 피디수첩이 일부 기성교단 목회자들의 제보에 따라 방송윤리인 삼각 확인을 어기고 신천지 교회를 비방한 편파 방송을 했다.
주식회사 문화방송은 이천칠 년 오월 팔일 방송한 피디수첩 프로그램에서 같은 장면 하단에 폭행, 가출, 부모까지 고소한다는 자막을 방송한 바 있습니다.
이후 엠비씨는 법원 판결에 따라 정정 및 반론 보도를 했다.
신천지 예수교회의 교인이 직접 자신의 가족이나 다른 교인을 폭행하는 장면은 아닌 것으로 밝혀져 이를 알려드립니다.
또 방송 직후 검찰 및 경찰에서 보도된 신천지 교회의 범죄 혐의에 대해 수사했으나 단 한 건의 기소도 하지 못한 채 전면 무혐의 결정을 내린 바 있다.
조사해 보니까 이건 방송된 내용과 너무 다른데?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어.
저도 조사해본 바로는 반사회적 운운하는 것은 교계 간의 경쟁의식 때문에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후 사법당국이나 종교와 관련 없는 일반 언론의 경우 신천지 교회와 관련한 각종 비방에 대해 중립적인 자세로 돌아섰다.
어, 어, 저기, 저기, 나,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자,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 우리 신천지 대책 전국연합은 신천지가 사회 공공성을 위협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 이유는 학원법과 건축법 위반을 들 수 있습니다. 신천지 교회가 성경 공부를 무료로 가르쳐주는 것은 명백한 학원법 위반입니다. 돈을 받고 가르쳐야 합니다. 돈을 받고.
김 기자님, 교육청이나 검찰에서 수차례 동안 법 위반이 아니다 하고 확인해줬는데도 저렇게 끝까지 물고 늘어지네요. 벽창호도 아니고.
밥그릇 뺏길까봐 그러니까 냅두고 우리는 다른 데나 취재하러 가자. 참, 아니 건축법을 위반했다고 주장하는 것도 그래. 신천지 교회 못 들어오게 하려고 기성교회가 막 어? 자기 교인 동원해서 꼬투리 잡고 민원 제기하는 거잖아.
선배님, 혹시 신천지 편이세요?
편이 어딨냐. 우리는 삼각 확인 원칙에 의해 보도하면 그만이야. 여기는 CBS 기자한테 맡기고 우리는 다른 데나 가보자.
그간 일부 기독교 언론에서 주장해왔던 신천지 교회의 폭행, 이혼, 가출, 학업 중단, 횡령 등도 사법당국으로부터 현재 무혐의로 밝혀진 상황이다.
기소된 신천지 교회 건은 모두 무혐의로 처리한다.
그렇다면 이처럼 기성교단과 일부 기독교 언론이 신천지 교회를 유독 격렬하게 반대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네, 안녕하세요. 신천지교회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네, 신앙인이라면 성경을 알고 성경에 따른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네, 성경을 배워 통달해야 합니다. 그래야 바른 신앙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천지는 성경을 통달하도록 만들어드립니다.
뭐래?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성경을 많이 알면 오만해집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 무조건 기도하세요. 그러면 다 깨달을 수 있어요.
성경을 보는 관점에 따라 기성교회 교인 수는 해마다 줄고 있는 상황에서 신천지 교회는 매년 수만 명의 신규 입교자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 교인 수 감소로 인한 교회의 재정 타격은 기독교 언론의 입장에서는 존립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 되었다.
기독교 언론인 전체는 신천지 교회 성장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야 합니다. 전쟁입니다.
결국 기성교회와 일부 기독교 언론의 신천지 교회에 대한 반대는 일반 사회의 공공성 문제와는 관련이 없었다. 기성교회의 재정과 기독교 언론의 존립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다.
아니 선배님, 사회에 그리스도의 불을 밝힌다는 기독교 방송이 악의적으로 허위 보도를 일삼으면 되나요? 기자가 이래도 돼요?
그러게 말이다. 아니, 먹고 살려고 그러는 건 이해가 되는데, 아이, 그래도 그렇지 윤리라는 게 있는데.
CBS는 지난 수년간 신천지 아웃이란 이름을 붙여 전 회사 차원의 신천지 반대 운동을 공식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신천지에 대한 각종 비방 프로그램을 제작, 방영하면서 논란을 빚어왔다. 실제로 지난해 CBS가 방영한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이란 프로그램은 이단 상담사들의 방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한 뒤 주로 어린 여성들을 완력으로 데려와 감금 상태에서 강제 개종 교육을 시키는 장면이 방송의 대부분을 차지했다.
기독교인으로서 어린 여자애들한테 몰래카메라까지 동원하기는 좀 찜찜하지만 아, 회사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것도 그렇지만 이단 상담사도 교계에서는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라 하는데 탈이나 안 날는지 은근 걱정이 되네요.
뭐 어때? 성도들 다 뺏기게 생겼는데. 이단 신천지만 잡으면 뭔들 못해. 근데 사람들 참 희한해. 멀쩡하게 생겼는데 왜 다들 신천지에 가지?
거기 말씀이 아주 뿅 간대요, 뿅. 그렇게 좋다네요.
이걸 확 그냥. 그래서 너도 갈래?
아, 그냥 그렇다는 말씀이죠. 제 주변 사람들이 신천지에 많이 갔는데 그냥 그런다고요.
전문가들이 아닌 일반 교계에서도 퇴출 대상으로 손꼽히는 두 명의 이단 상담사에 전적으로 의존해 제작된 이 프로그램은 교계 내부에서도 공정성과 객관성이 없다는 비판을 받았다.
신천지를 잡으려고 그런다 치지만 저 이단 상담사들 사실은 문제가 많은데 씨비에스도 급했구만.
목사님, 아, 꽁 잡는 게 매라고. 신천지 흠집만 내면 되지 뭐가 문제입니까?
방송 당시 CBS 노조에서는 신천지는 아웃, 전모 목사는 인, 이란 제목의 성명서를 발표하기도 했다.
아, 경영진이 월 팔백만 원의 후원금을 받고 교계에서 이단 의혹을 받고 있는 전 목사의 설교를 방송하기로 했답니다.
우리 CBS의 이단 결정이 진짜 돈과 권력에 좌우되고 있는 겁니까?
그러게요. 아, 만약 신천지 측에서 회사에 돈을 제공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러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지?
CBS 콘텐츠 본부장을 역임한 변상욱 대기자가 이천십사 년 서울 모교회에서 진행된 신천지 관련 특강에서 CBS가 신천지 반대 운동을 전투적으로 벌이고 있는 이유를 이렇게 증언했다.
이천오 년 정부의 인구 센서스에 따르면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팔백오십만 명입니다. 이 중 백오십만 명 정도가 신천지와 여호와의 증인 통일교 등 이단들이 차지했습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후면 기독교 인구와 이단 인구가 같아지게 됩니다. CBS 사장이 나를 불러가지고 그 세상에서 기독교 방송이 존재할 수 있겠냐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다 긁어 모아가지고 신천지 대응팀을 다시 짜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기독교 인구가 줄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십수년간 신천지 교회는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교인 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들 중 상당수가 기성교단으로부터 소속을 옮기고 있다. 씨비에스로서는 회사 존립을 위해 신천지 교회의 성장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아야 하는 입장인 셈이다.
씨비에스의 비방 중 신천지 교회에서 가르치는 성경 말씀에 대한 반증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신천지는 성경대로만 신앙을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씨비에스는 오직 신천지를 반사회적인 집단으로 몰아가기 위해 방송 내용을 허위와 악의적인 편집으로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씨비에스가 진정 일반 교인들을 위한다면 비방보도 대신 신천지교회와 기성교회 간 성경 토론회를 주관하고 이를 생방송으로 보도해야 한다. 그렇다면 선과 악의 판단은 일반 교인들과 국민들이 스스로 하게 될 것이다.
성경 토론이야말로 시청률 대박일 텐데. 진짜 씨비에스가 한번 기획해보면 재밌겠네.
그러게. 이단 이단 말로만 하지 말고 왜 이단인지 성경적으로 짚어보게. 기성교회도 열린 마음으로 참여해서 그렇게 성경을 토론해보면 좋겠어.
그래. 그래서 고칠 것은 고쳐야 크리스천이고 기독교 방송이지.
공영방송과 뉴스 보도는 공정한 저울의 역할이 되어 진실성과 정확성을 생명으로 여겨야 한다. CBS는 이런 면에서 이미 기독교 방송으로서의 사명과 가치를 상실했다. 그러기에 CBS는 현재 국민으로부터 외면받고 있고 결국 재정난까지 불러온 것이다. CBS는 이제라도 방송의 원칙인 삼각확인의 원칙에 의해 진실되게 방송하여 언론의 사명을 다하기 바란다.